자, 이제 여자 고등부 사백 미터 릴레이 결승전에 참가한 팀들을 소개해 드립니다. 삼 레인 경북체육고등학교, 사 레인 디펜딩 챔피언 전남체육고등학교, 오 레인입니다. 인일 여자고등학교, 육 레인 경명여자고등학교, 칠 레인입니다. 구로고등학교.
자, 한 학교에서 단거리 선수 네 명이 맞춰진다 하면은 어떻게 보면 육상을 아주 열심히 하는 그런 학교죠. 단거리 네 명이 요즘에는 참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어, 그렇군요. 육상의 진심인 다섯 개의 팀, 사백 미터 릴레이 여자 고등부 결승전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여자 고등부 사백 미터 릴레이 결승전. 자, 첫 주자들이 빠르게 달려주고 있습니다. 첫 주자의 역할 중요합니다.
자, 칠 레인의 김혜리 선수가 빨라요.
자, 칠 레인 구로고등학교 가장 먼저 바톤 터치 됐고요.
자, 그렇습니다.
자, 구로고등학교 빠른데요. 직선주로에서 치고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주자들. 자, 어떤 선수?
자, 현재 선두 구로고등학교.
아, 경북체육고등학교 제일 빨리 받았죠.
자, 그리고 전남체육고등학교도 빠르고요.
자, 두 번째 주자까지는.
야, 경북체육고등학교, 전남체육고등학교, 그리고 구로고등학교. 자, 이제 마지막 앵커 싸움으로 갑니다.
자, 앵커한테 갑니다.
자, 앵커 싸움, 앵커 전남체육고등학교 가장 먼저 받았습니다.
자, 전남체육고등학교, 전남체육고등학교.
자, 그리고 경북체육고등학교. 자, 이은빈과 박지영의 맞대결. 박지영, 경북체육고등학교 계속 빠르게 뛰어나오고 있습니다.
자, 경북체육고등학교가 금메달은 경북체육고등학교입니다.
이은빈 붙어줍니다. 경북체육고등학교, 경북체육고등학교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박지영과 이은빈의 싸움에서 앵커 경북체육고등학교의 박지영 선수가 승리합니다.
자, 제가 중계방송하면서 지난해부터 과거로 돌아가면은 경북체육고등학교, 전남체육고등학교를 한 번도 이기지 못했는데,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첫 시즌에 와서는 경북체육고등학교가 전남체육고등학교를 누르고 금메달을 차지를 합니다.
네.
그 주인공은 서예림, 최지연, 최윤채, 박지영 선수입니다.
지난해 전남체육고에 밀려 우승을 차지하지 못했었던 경북체육고의 릴레이팀, 올해 첫 대회에서 이렇게 우승을 합작해냈습니다.
자, 첫 번째 주자부터 볼까요? 첫 번째 주자는 구로고등학교 김예리 선수가 제일 빨리 바톤을 줬죠.
네.
자, 두 번째 주자가 요즘에는 앵커를 많이 뛴다고 했잖아요. 최지연 선수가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백 미터, 이백 미터를 뛰지 않은 걸 알고 있는데, 자, 최지연 선수 몸이 또 여기 와서 또 살아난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경북체육고등학교 제일 먼저 받았잖아요.
자, 그러면서 세 번째 주자에게 연결이 되는 장면이었고요.
네. 자, 두 번째, 세 번째는 경북체육고등학교 그리고 구로고등학교, 전남체육고등학교 순서였거든요.
네.
자, 여기서도 박지영 선수가 조금 이은빈 선수보다 빨리 바탄을 받았는데, 자, 이은빈 선수가 역전을 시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했는데 이은빈 선수도 잘 뛰었지만은 박지영 선수가 더 잘 뛰어줬습니다.
네. 자, 이은빈과 박지영의 앵커 싸움에서 박지영 선수가 승리를 하면서 이렇게 경북체육고등학교가 지난해 아픔을 첫 대회에서 씻어냈습니다.